Hello everyone, my name is Hyo. How are you doing today? 안녕하세요, 효쌤입니다. 아, 며칠 전에는요, 효, 효쌤이 막 날씨 삼십칠 도라고 막 그랬잖아요. 근데 오늘은 이 지금 leather jacket 입어야 될 만큼 날씨가 추워요. 날씨가 완전 변덕쟁이에요. It's so unpredictable, you know? 어, 어쨌든 오늘은요, 음, 여러분한테 질문 하나 할게요. 여러분은 굉장히 좀 진지한 사람이에요? 진담을 많이 하는 막 이렇게 좀 그런 사람이에요? 아니면 좀 농담만 많이 하고 좀 그런 사람이에요? 어, 쌤은 진지한 사람인 것 같아요. 어. <laughs> Anyway, 오늘은요, 나 진, 진담이야, 나 진심이야 라고 할 때 쓰는 표현 한번 배워볼게요. 오늘은 세 가지 가르쳐 줄 거예요. 빡세게 연습하라고 세 가지 가르쳐 줍니다. 근데 다 쉬운 표현들이니까 어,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나 진심이야, 나 진담이야 할 때 하는 표현 한번 들어볼게요. Listen first. I'm serious. Listen one more time. I'm serious. Serious. 너무 잘 알죠? 진짜로 심각하다고. 나 심각해. 나 진심이야. 진담이야. 라는 표현이에요. 이번에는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. Listen and repeat after me. I'm serious. 그렇죠. One more time. I'm serious. 잘했어요. Serious. 이거 쉽죠? 음, 한 번 더 해볼게요. I'm serious. Excellent. One more time. I'm serious. 이렇게 말하면 어, 나 진심이야, 진담이야, 나 심각하게 하는 말이야, 이런 뜻인 거예요. 그러면 음, 두 번째 표현, 음, 농담 아니야 라는 거죠. 어, 그럼 진심이란 뜻인 거죠. I'm not kidding. 그렇죠. 이거 많이 알죠? I'm not kidding. You know, I'm not kidding. 그렇죠. 다시 한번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. Listen and repeat after me. I'm not kidding. One more time. I'm not kidding. 그렇죠. 마지막으로 하나 더. 진심이야. 진짜로 하는 말이야. I mean it. I mean it. 그렇죠. 누가 에이 농담이 거짓말이지 농담이지 이러면 진심이야, 진담이야 라고 할 때 하는 표현입니다. 그럼 세 가지 한번 배워볼게요. 어, 춥고 바람 많이 분다. 쌤 이런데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쌤 오늘 몸도 별로 안 좋았거든요. 근데 쌤은 이걸 정말 영어 한마디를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이니까 오늘도 나왔어요. 여러분도 빠지지 말고 해야 돼요. 잘 듣고 한번 따라해보세요. 첫 번째 거, I'm serious. One more time, I'm serious. 두 번째 거 뭐였죠? I'm not kidding.
잘했어요. I'm not kidding. 그렇죠. 마지막 거. 음, I mean it. Excellent. One more time. I mean it. 그렇죠. 이 세 가지가 다 좀 진심이야, 진담이야 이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. 그럼 반대로 해, 나 그냥 농담인데? 이건 뭐예요? I'm just kidding. 이러면 되는 거죠. 어, 나 농담이야. I'm just kidding. One more time. I'm just kidding. 그렇죠. 음, 오늘은 뭐 하다 보니까 네 가지나 했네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다시 반복해 볼게요. 첫 번째 거, 나 진담이야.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. 음, 어, 뭐지? 아, 방금 이렇게 지나가니까 순간적으로 까먹었어. 아, 뭐였더라? 어, I'm serious. 두 번째, 음, I'm not kidding. 그렇죠. 세 번째, I mean it. 그럼 반대로, 아, 나 농담이었어. I'm just kidding. 그렇죠. 쌤은 이렇게 추운데도 나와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국 춥다고 오늘 뭐 감기 좀 걸렸다고 거르면 안 돼요. 일 분, 이 분 투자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꾸준하게 합시다. 예. 아, 그러면 우리 내일 또 만나요. 추워요. 쌤은 이제 갑니다. 내일 봐요. See you tomorrow. Bye.